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이천이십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이 번 빈칸 문제입니다. 자, 본문을 제가 소개했는데요. 어, 일단 가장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강조했던 것은 이 문제는 해석하시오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용을 파악해서 중요한 부분인 testing, 요 굵게 칠해진 요 부분을 선택지 다섯 개에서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we고요. 이, 이 지문이 아홉 개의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 한 문장씩 차례대로 읽어 내려간다고 해서, 즉 해석을 한다고 해서 이 내용을 파악한다는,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한 문장씩 해석하기보다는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일이 진정한 글 읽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한데요. 어, 뭐 선험적인 지식, 상식이죠. 배경 지식, 어, 또는 문법, 어휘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는데요. 일단 저는 어떤 측면에서 살펴보려고 하냐면 문단의 구조, 즉 이 문단에 어떤 흐름으로 어떤 흐름으로 전개되는가, 이것을 한번 먼저 따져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문단의 구조란 무엇인가 설명을 하고 또 구체적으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장의 구조, 제가 이제 어, 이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할 때는 이 슬라이드 두 번에, 어, 두 번째 있는 거 계속 거의 같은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강의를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자, 우리 문장과 제가 문단의 구조라고 했는데요. 문장은 어떻게 생겼냐면 대문자로 시작하고요. 그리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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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구두점이 있는 것이 문장입니다. 그러면서 문장은 어떤 구조를 가졌냐면 우리가 오형식이라고 하죠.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 전부 다 주어 동사가 핵심적인 성분으로서 한 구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동사가 어떤 의미를 갖는가, 동사의 의미에 따라 주어보어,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 목적 보어와 같은 다른 성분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과 오 번은 서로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어, 그 우리가 지금 문장을 다루는 게 아니라 저는 어, 일종의 속독속해를 다루려고 하기 때문에 문단의 모양을 이렇게 가정한다면요. 요 첫 번째 부분, 요 첫 번째 부분은 글의 소재 또는 글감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주제 문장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항상 주제 문장을 앞에다가 쓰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로 본다면 주어와 동사와 같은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하는 부분이 이 앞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과 또는 요 마지막 부분 정도를 보면서 우리가 도대체 이 문단은 어떤 구조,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는가 살펴볼 수 있는데, 문단의 구조는 일 번서부터 사 번까지는 이비에스에서 연계 교재에서 글의 구조라고 해서 언급을 했는데, 저는 글의 구조라기보다는 문단의 구조가 더 적합할 것 같아서 문단의 구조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겠고요. 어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논리적이잖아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기존의 통념이 있다면 반박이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믿는다. 그러면 그거는 일종의 통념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믿지만 알고 보니 아니다 라고 글을 전개해 나가는 게 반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문제의 제시 또는 문제점이 있다면 그 다음에는 해결책에 대한 언급이 나와야겠죠. 이게 당연한 겁니다. 뭐 이거 외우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주제문. 그러면 이 주제문을 뒷받침하는 논증이 있어야겠죠. 그 여기까지가 이비에스에서 말하는 글의 구조라는 부분이고요. 저는 이거 말고 조금 더 다르게 나누고 싶어요. 좀 더 추가적으로 대조의 글도 있을 수 있고요. A에서 B로 변화를 다루는 글도 있고, 발명품이 있으면 그 결과가 어, 나오게 되는 그런 글의 종류, 글의 구조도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거 말고 더 세분화로, 세분해서 팔 번이나 구 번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문장을 에, 대개는 오 형식이라고 해서 다섯 개의 구조를 가진 형식이라고 했는데, 또 어떤 분들은 좀 더 세분화해서 칠 형식, 더 구체적, 더 세분화해서 일곱 개의 구조로 나누는 분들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단을 읽을 때는 요 일곱 개의 어떤 구조를 머릿속에 잘 갖고 글을 딱 보고 첫 문장을 보고 어디에 해당할 것이라는 빠른 판단과 정확한 판단을 통해서 예측하면서 글을 읽어 나가야 되는 겁니다. 마치 주어 동사, 동사가 무슨 뜻이라는 것을 알고 그렇다면 다음에 어떤 성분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예측한 사람과 이런 아무런 예측 없이 읽는 사람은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목적어 목적보어 읽고 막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문장을 해석하는 사람은 빠른 이해, 정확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문을 보도록 하는데요. 본문을 보기 전에 제가 편의를 위해서 문장을 발췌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고요. 이게 마지막 문장이거든요. 자, 첫 번째 문장을 볼게요.
우리는 첫 번째 문장을 해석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 해석도 정확한 해석보다는 예를 들면 face high level decision, 우리는 할 수 없다, 예측을 못하는 겁니다. 모르죠? 결과인데 그런 결정들 아주 고수준의, 그러니까 어려운, 여기서 high level 그러면 뭐 높은 수준의 결정이 아니라 어려운 결정 이렇게요. 우리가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될 때 되면요, 우리는 예측할 수 없어요. 그 어려운 결정에서 뭐죠? 결과를 잘했나 못했나, 그죠? 내가 외국으로 공부하러 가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짬뽕을 먹을까 짜장면을 먹을까, 이런 결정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이런 거를 영어로는 high level, 그렇지만 우리말로는 어려운 결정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이 첫 문장을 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죠? 일곱 개의 구조 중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어떤 어려운 결정에 직면했을 때는 우리는 예측할 수 없어요. 그 결과를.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면 일종의 저는 문제가 문제점을 제시한다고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역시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아, 문제는 아니다. 다른 뭐 원인이다. 아니면 주제문 논증의 글이다. 이렇게 해도 상관없지만 통념이고 반박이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추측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글을 보고 아, 우리가 어려운 결정을 할 때 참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 결정에 직면한다. 그러면 이게 문제점입니다. 그럼 어려운 결정, 어려운 어, 결정을 내려야 될 때 우리는 그럼 이런 문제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결하려고 할까? 이런 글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선택입니다. 두 번째 문장을 읽든가 아니면 마지막 문장을 읽는데요. 제가 한번 마지막을 읽어봤습니다. 우리는 test it, it은 모르죠. 위에 있는 내용이니까요. Lower investment, 좀 낮은, 적은 투자를 함으로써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less time과 적은 시간과 노력을 가지고 할 수 있어요. 뭐 하기 전에요? Committing, 행하는데 fully expensive program, 아주 비싼 프로그램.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high level decision인 겁니다. 이거를 하기 전에 좀 낮은, 다 비슷한 말입니다. less time과 effort로 해보면 어떨까 라고 해결책을 제시해주고 있지 않나요? 자, 그러면 마지막 문장을 읽고 안 읽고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랬을 때 첫 번째 문장이 이해됐으면 보통 두 번째 문장 안 읽고 끝 문장을 읽거든요, 저는. 그런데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 번 such situation. Such situation은 뭐죠? 어려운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 여기를 줄쳐야겠죠? End up quitting. 결국 옵션을 그냥 모두 싹 다, 여기는 이제 제가 줄였습니다.
그냥 모든 선택을 아유 복잡해 하지 말아야겠어. 이렇게 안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결정은 A다 B다 C다. 예를 들면 셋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되는데 아유 몰라 몰라 아유, 결정하기 어려워. 그만둬야겠어. 어떻게 한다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한대요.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역시 문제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 but 보겠어요. 제가 골랐는데 문장 가운데 but으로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가 중요하죠. There's a solution. solution이 있다. 이런, 이런 문제점에. 또 여러분들이 잘 읽어야 될 게 뭐냐면요. 요 should, 강한 명령이나 강한 주장을 하는 단어가 있는 문장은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너는 사용해야 된다. 여러분은 사용해야 되는데 과정인데요. Testing 하는 겁니다. 여기 어디 나왔죠? 맨 마지막에 테스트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testing 하는데 the option을 뭘로요? Smaller scale. 어디서 나왔죠? Low investment, less time and effort. 이게 smaller scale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삼 번까지만 읽어도 끝나는 건데 우리 문장 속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문장 속에서 아까 얘기한 high level decision에 직면하게 된다. 우리는 종종이요. 그러면 일종의 오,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는 이런 문제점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요게 두 번째 문장 제가 발췌한 겁니다. 그랬을 때 사람들의 결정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래서 그만두자. 선택하는 거 다 그만두자. 그리고 because 이하는 읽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그만두는지 뭐 그런 것도 중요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but 보세요. 솔루션이 있다. 그죠? 여기가 중요한 거죠. 무슨 솔루션이요? You should process. 과정을 한번 사용해 봐야 된다. 여러 가지 한번 어, 단계별로 해보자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요게 빈칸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얘기입니다. 요거랑 어디가 맞죠? 여기에 low investment와 less time and effort를 한번 해보자 하고 사실 요 뒷부분도 뭡니까? 읽을 필요가 없죠. 한 예를, 그래서 여기서 바로 뭐가 나옵니까? 예가 나오는 겁니다. 최근에 나는 이러면서 나의 개인적인 경험을 들고 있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이런 부분을 세 번째 슬라이드에서 다 골라놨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식으로 다 읽으려 그러지 말고 한 문장에서도 뭐 종종 뭐 한다, 뭐 직면한다, 직면한다 이런 거 좀 전치사 같은 거 좀 무시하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무시하고 요 부정어 able 우리는 예측을 못합니다.
그죠? 그런 어려운 결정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좀 부정어 중심, 또 아까 should 이런 거 읽어보고 마지막 문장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번, 그러니까 한 줄씩 해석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끝까지 한번 쭉 빠르게 빠른 식으로 어 무슨 단어가 있는가 그러면서 어 but이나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고요. 여기 어 should 같은 것도 예, 여기 you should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고 그러면서 한 번에 해결하려고 그러지 말고 숲을 본 다음에 나무를 보는, 그러면 나무 뭐에 해당하죠? 각각의 문장이 더욱더 이해가 더 잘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읽는 방법을 완전히 습관화시켜서 여러분들이 좀 더 어, 편하고 빠르고, 그러니까 내용을, 내용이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가 거기에다만 어, 완전한 집중을 하면서 읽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제 모의고사 문제 중심으로 올리다가요. 음, 또 수능 연계교재 수능 얼마 남지 않아서 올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그리고 문장을 제가 해석은 한 문장씩 자세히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읽고요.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저한테 주면 제가 아주 개별적으로 그런 분들께만 문장을 해석을 직독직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